이렇게 해서 여섯 명 됐습니다. 항상 궁금했거든요. 항상 왜 팬싸 때 이렇게 조용한지. 내가 물어봤어. 우리 이제 또 회사 직원한테 물어봤어. 왜, 왜 이렇게 조용하냐? 그랬더니 그 영상에 자기 목소리가 들어가면 안 된다면서요? 그래서 말을 안 하는 거였어요? 음, 앞으로 핸드폰 반납시켜야겠다. 핸드폰 반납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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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너무 많이 먹어. 큰일 났어. 너무 많이 먹어. 어제도 고기를 몇 인분 먹은 거야? 한 삼 인분 먹었나?
우와.
나 왜, 왜 이렇게 먹죠, 요즘?
괜찮아요.
아, 배가 나, 나오기 시작했어. 아, 운동 열심히 하긴 하는데, 아, 근데 배는 나와. 왜 그러지?
괜찮, 귀여워요.
옛날에 이렇게 배가 안 나왔는데 이제 배만 나와.
귀여워요.
여기 뒷구리 살이랑. 알죠? 여기 뒷구리. 옆구리인데 뒤에 있는 거, 뒷구리.
귀여워.
아, 여기 안 빠져, 요즘에. <laughs> 시간이 지날수록 안 빠지는 것 같아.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괜찮아?
네, 괜찮아요.
아, 고민이네. 다이어트를 해야 되나? 야, 지금 요즘에 힘을 기르고 있어요. 아. 어, 나 또 뭐 얘기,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? 아! 아, 대전에 와서 이제 성심당
오.
안 갔, 못 갔어요.
어,
아, 근데 거기 줄이 진짜 길대요.
맞아요.
어.
어, 딴 때보다는. 어.
짧았어? 근데, 아, 내가 그 우리 회사 직원분한테 부탁을 했거든. 한 시간 걸렸던데?
어, 그래요? 회전율 빠르던데?
그래요? 본점?
본점.
음. 딴 데로 샜나? <laughs> 어쨌든 빵을 일단 받긴 했어요. 많이 있어요. 그 보문산,
와. 어, 맞아요.
보문산 메아리, 그 뭐냐, 그 라면 가게에서 그 보문산 메아리 누가 썼어? 어, 진짜요? 아, 여기 있었어요? 어, 이해가 안 갔거든. 보문산 메아리가 너무 맛있어서 보문산을 가려고, 갈까요 말까요?
가세요. <laughs> 보문산 가가지고 보문산 메아리를 드세요. 많이 높나? 거기 몇 고지예요? 오백 고, 오백, 오백? 오백이면 내 스피드로는 올라가는데 한 사십 분이면 되겠다. 나 진짜 빨라요. 나 거의 산에서 멧돼지야.
어? <laughs> 다람쥐.
응?
다람쥐.
아, 다람쥐보다 빠르죠, 멧돼지가.
어.
어, 올라가는 모습을 봤어야 돼. 진짜. 나 산 진짜 잘 타요.
우와.
나 산악부대 출신이에요. 산악부대야. 나 삼십일 년대. 어? 나 백두산 부대잖아, 백두산.
오.
나 자부심 있다고. 나 어, 집회 가가지고 어? 앞에서 딱. 아, 아니네요. 이거 이 얘기하면 안 되겠다.
아, 좋은데.
<laughs> 응? 아니, 얘기하면 안 돼요, 원래. 그 보안.
어.
자, 근데 재밌는 일 많았는데 이거 썰을 못 푸니까 너무 아쉽다.
어.
아, 안 돼, 안 돼. 나, 나 또 잡혀가면 안 돼. <laughs> 난 또 끌려가고 싶지 않아. <laughs> 그리고 아, 앵콜!
음.
앵콜 무대 지금 계속 생각 중이에요. 내가 금요일에도 오신 분들께 얘기했는데 앵콜은 에, 어, 앵콜 같지 않은,
오.
사실 앵콜이라고 하기엔 좀 그래요. 새로운 무대예요. 새로운 무대. 아예 싹 다 바꿀 거예요.
우와.
브이씨알도 지금 계속 구상 중이거든요. 아, 어떤 인물을 추가시켜야 될지 지금. 일단 인기 없는 하나, 하나를 버리려고요.
누가
그 시민은 살려야 될 것 같고.
맞아요.
<laughs> 아, 새로운 인물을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어떤 캐릭터로 해야 될까? 엑스 엄마,
엄마.
엑스 아빠, 엑스 할아버지. 그랬더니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.
오.
그리고 새로운 곡 준비하고 있고요. 디싱 준비하고 있어요. 아, 나 다 말했다. 디싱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 디지털 싱글. 한 곡이 아니에요.
우와.
대박.
컨셉이요? 하, 원래 딱 여름 겨냥해서 트로피칼 하려고 했는데,
어,
아니 이게 너무 위가 약간 밝아가지고 계속 밝은 것만 하면 좀 그렇잖아.
좋아요. 좋아요.
나도 좀 멋있는 거 좀 하자. 그래서 이번엔 조금 무게감 있는 멋있는 조금 그냥 남자다운. 그래서 팔월에 안 나오고 구월에 나오는 거예요.
오.
팔월에 나오면 뭔가 여름 느낌이 강하잖아요. 근데 구월은 음, 약간 이제 더위가 좀 가셔요. 약간 이런 가셔요 할 때 이제 나오려고. 근데 배가 나오고 있네. 아, 보여줘야 되는데. 아, 노래 진짜 좋아요.
와.
깜짝 놀랄걸? 이걸 이제 무대로 보여줘야 되는데. 아, 안 돼. 여기까지 스포 안 돼. 아, 스포, 금, 스포 안 돼.
어,
아, 이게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이게, 이게 문제야. 자, 오늘은 뭘 입어볼까?
곰돌이.
이게 뭐야?
<laughs> 귀여워. 곰돌이. 강아지는 곰돌이인 줄 알고 샀는데.
이름이 망그러진 곰이라는.
네, 망곰이요.
왜 망그러진이 무슨 뜻이에요?
약간 찌그러 찌그러진
약간 이렇게
그런 말이 있어? 망그러진이라는?
뭐 있지 않을까?
모르겠.
힘들 것 같은데?
아, 귀여워.
이거
여기서 <laughs>
여기 뒤로 들어가서 하라고 이렇게?
옷은 들고 가야지.
괜찮아요.
괜찮아, 괜찮아.
배는 보지 마.
배, 배만 안 보면 되니까.
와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망그러진 곰.
망고미.
망곰이. 그럼 망그러진 고양이는 망냥이야?
망냥이. <laughs>
오케이.
와! 귀여워. 오빠 여기도요.
어휴, 어휴.
귀여워.
귀여워해.
아, 인형 진짜 좋아해.
귀여워.
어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.
자, 다음. 와, 이거 뭐지? 이거 왜 이렇게 커?
무당벌레. 무당벌레.
와, 아, 뭐야? 뭐야?
우와. 아니야, 거북이가 더 컸어.
아, 풍뎅이야?
무당벌레.
아, 무당벌레. 풍뎅이 뭐야? 여러분들 개미 먹어본 적 있어요?
아니요?
아니요.
아, 어렸을 때 먹어보고 그러지 않아? 왜 그랬지?
먹어봐.
어, 잠깐만. 여기 상자에서 이거 입으면 약간 변태 같아.
아, 귀여워.
<laughs> 와, 치약이다. 이거 치약 한번 만들어보자.
귀여워요.
귀여워.
모자. 얼. 아.
얘는 뭐야?
천사요.
따로 따로죠?
네.
아, 약간 근데, 아, 근데 좀 그렇다. 오늘 월스타 한번 만들어볼까?
귀여워. 대박.
<laughs> 랄라. 어, 이건 얘고. 또 뭐가 있나?
얘는 뭐야?
푸.
얘는 뭐, 얘 이거야? 아.
아,
어. 어. 어.
주먹을 바꿔.
귀여워.
하나,
아, 아쉬워.
귀여워.
엘지 유니크.
와, 너무 귀엽잖아. 아, 형.
다시 벗어.
너무 컸어요. <laughs> 다시 벗어야 되는데.
키티야, 키티.
키티는
우와, 키티다. 아, 여기는 그 꿈돌이.
맞아요, 맞아요.
그 꿈돌이 라면 가게가 있다며.
음.
우와.
경쟁 상대야? 시민의 라면 가게를. 어, 근데 이렇게 파나?
팔아요. 그거 새로 나온 거예요.
음. 우와, 콜라보.
예쁘다.
이거 실제로 누 입었는데? 누가 입었는데 이거 입었죠? 안 입었어요?
새 거,
새거 아니야?
새 거야, 새 거.
새거 아니야?
우와, 모자도 파네? 아, 또 가서 사야겠구만. 구매해야겠다. 아,
안, 한정판 아니야?
근데 사기 힘들, 어, 맞아.
한정판 아니야?
한정판.
아니야, 오빠 좀 많으니까.
맞아.
무적 엘지!
아, 또 엘지
무적 엘지!
와. 배, 배트.
이야,
아, 귀여워.
아니, 나 아저씨 같은데 지금.
아니야.
아니야.
왜 이렇게 아저씨 같지? 오! 오늘 경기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.
메론 팔찌도 같이 해줘.
어?
아까
저희 다음 스케줄 때문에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. 옷 편지하고 지금 같이 넣어놔가지고. 네.
넌 뭐야?
그걸요. 그렇네. 종이가
갈기갈기 찢어졌네.
아, 뭐야. 소주판이 찢어졌어.
안 맞네. 뭐야? 얘랑 같이 써야 되는 거야?
어? 그런 거 아니야?
누가 갖고 왔어요?
안 좋아.
다른
다른 거죠? 아닌데?
터치한 것 같은데? 여기까지? 근데 이거 뭐가 없다. 몰라. 가. 응? 아. 난 코드 기어스를 안 봐서 모르겠어. 알아요? 근데 약간 그 샤오랑 느낌 나는데? 알죠?
네.
가득했던 것처럼. 얘도, 얘도 입는 건가?
저 망토야, 망토.
어? 아니네.
망토.
아, 망토.
어.
냥, 냥. 오, 손가락이 나와. 좋아. 좋은데? 얘는 뭐야, 이름이? 얘도 이름 있어요?
있긴 한데, 그런 거.
너 망냥이 해라. 망냥이.
여기도요. 아, 귀여워. 어.
라스트 하나?
네, 하나만 하겠습니다.
어, 뭔가가 있어. 어, 얘 뭔가 재밌을 것 같아. 이렇게 쓰는 거야?
몰라도.
뭐지? 뭐지? 이거 나한테 안 맞을 것 같죠?
어.
실패.
이거 뭔데? 아니, 다, 같은 A죠. 이거 하나를 제대로 장식해야 되는데. 이거 뭔데? 오늘 결이 다 비슷한데? 왜? 왜? 일단 하나를 정성껏 입어볼게. 아, 왜 이렇게 자꾸 살에 걸리지, 근데?
응. 뭐야?
뭐야, 이게? 뭐지?
뭐야?
함정.
함정 아니야?
함정이야?
함정?
도끼 함정.
정체를 알 수가 없어.
중국의 그 애기 아니야?
뭐가 있긴 하네.
오.
아, 점점 그러네. 있긴 있네.
아니 아니야. 안 돼, 안
왜?
귀여워.
귀여워.
버섯이 꽂아가지고.
잘 어울리는데? 아니야? 약간 이런 느낌인데?
귀여워.
응. 그거 알죠? 그거 태양 이렇게 해서 하는 거.
개미. 개미. 개미지기.
진짜 신기해. 불이 나더라고 진짜.